황소 황희찬이 드디어 해냈습니다. 울버햄튼이 epl 개막 스무 경기 만에 첫 승을 거뒀습니다. 몰리뉴 스타디움 울버햄튼 대 웨스트햄, 결과는 삼 대 영 울버햄튼 완승. 이 경기의 중심에는 황희찬이 있었습니다. 전반 사 분 왼쪽 돌파, step over 후 완벽한 cutback, 존 아리아스의 선제골을 도우며 시즌 이 호 epl 첫 도움을 기록했습니다. 전반 삼십일 분에는 페널티킥 키커로 나섰고 과감하게 중앙으로 슈팅 득점, 사 개월 만에 epl 득점이 터졌죠. 전반에만 일 골 일 도움, 울버햄튼은 전반에 세 골을 몰아넣으며 승기를 잡았습니다. 황희찬 선수의 이날 기록은 육십일 분 출전 일 골 일 도움, 패스 성공률 칠십육 퍼센트, 다만 후반 십오 분 다리 통증으로 교체돼 아쉬움을 남겼습니다. 현지 반응은 뜨거웠죠. 몰리뉴 뉴스 평점 팔 점, 스카이스포츠 평점 팔 점, 폼무 팔 점 사 점, 소파스코어 팔 점 일 점. 시즌 최고의 퍼포먼스, 울버햄튼의 흐름을 바꾼 경기였다라는 찬사를 들었습니다. 울버햄프턴은 이번 승리로 역대 최장 개막 무승 기록을 끊었고 황희찬은 팀의 희망으로 다시 떠올랐습니다. 다만 황희찬 선수가 부상으로 교체 아웃이 되었기 때문에 큰 부상만 아니라면 울버햄튼의 반등은 이제 시작입니다.